아, 제발. 오, 이게 살아? 아, 제리. 미스포츈. 이거 보자, 이거 보자, 이거 보자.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아, 나이스. 맛있다. 나이스. 별로 반피죠? 못 들어옵니다. 오, 아, 이거는 죽일 줄 몰랐는데 이게 좋네.
적을 처치.
아, 풀 아까워. 아, 근데 뽀삐 나이스. 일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기겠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우리 팀 잘한다. 어? 나 기분이 너무 좋아. 아니, 너무, 라인이, 아, 라인 개판 났네. 까비. 근데, 아니야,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 그거 아니야. 어떻게 살았어? 뭐지? 나 꿈 꿨나? 죽은 줄 알았어. 아, 나 꿈 꿨나 봐. 방금 뭔가, 아, 뭐, 뽀삐가 죽었습니다 하는 거를 본 것 같은데? <laughs> 뭐지? 유충 뺏었다는데? 나이스. 나이스. 아, 좋습니다. 라인 밀고 집 가면 될 듯? 짱구빵딩이! 짱구빵딩이! 이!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잠시, 잠시. 게임 이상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건 어쩔 수 없지. 죽으셈. 에코 이제 집 담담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오. 아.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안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너무 얼탔네. 아, 근데 저거 뭐예요? 못 사나? 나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 용 줘, 그냥. 어쨌든 잡았죠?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이거 해보자. 우리 가보자. 우리 한번. 그래, 여기까지. 아, 지금 아, 에코 죽어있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 뽀삐 너무 위험하게 게임을 하는데요. 아, 다행입니다. 죽지 않아서. 아, 좋다. 잘한다. 아, 진짜 기분 좋은데? 왜 이래?
포탑 방패
한타까리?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 이거 뭐예요? 야, 이건 아니지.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Q가 안 나가? 개바다. 아, 조금만 더 정신 차려야 돼. 지금 제리도 잘 컸고 나도 잘 커가지고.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천천히. 나이스. 이대로 빼면 돼, 빼면 돼. 그냥 미드 1차는 주려면 주고. 나이스. 아, 봉봉 나이스.
제압되었습니다.
아, 공은 잘 들어가는데.
제압되었습니다.
마무리해주셈.
적에게
되나? 뽕뿅뿅. 아, 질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이스. 아, 제발. 오, 이게 살아? 그만, 그만, 그만. 얘들아, 그만. 그래, 잘했다, 잘했다. 이걸 살아? 공을 아끼지 마. 아. 오, 다시 가.
더블 킬.
뭐야? 아니, 아직 안 죽었어?
도저히
나 너 죽은 줄 알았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전장의 지배자.
나이스. 근데 뭐라도 밀면 좋은데, 이때. 아니면 여기 있는 거?
전장의
나이스. 아, 여기 옆에서 갑툭튀하는 에코만 조심한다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충분히 조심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 제리 아무것도 못하죠?
전장의 지배자.
이거 어쩔 수 있는데, 응? <laughs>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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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잡겠지. 잡고 싶지? 응? 내가 잡고 싶어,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유, 놀래라. 아유, 놀래라. 하지만 잘 피했죠? 나이스. 집에 갔다가 마지막 정리하고 미드 밀면 될 듯? 게임 굳이 더 길게 끌지 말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에코만 조심하면 됨. 헉? 나 지금 심장 떨리나 봐.
오케이, 나이스. 잘 걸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더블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쩔 건데.
게임을
가뿐히 승리해주는 모습. 아, 좋은데요? 저 한 판 더 이기면 그건가요? 아, 딜량 나이스. 없어요? 저 잘 몰라요. 기억이 안 나. 그때 거기가.